당뇨병 인구 1000만 시대, 이제 당뇨는 누구에게나 가까운 질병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정보가 넘쳐나는 만큼 잘못된 오해와 편견 또한 많습니다. 특히 많은 사람들이 무심코 믿고 있는 오해들은 오히려 건강을 해치는 지름길이 될 수 있습니다. 오늘 가장 널리 퍼져 있는 당뇨병에 대한 오해 3가지를 팩트체크를 통해 명확히 바로잡아드립니다. 오해 1. 단것만 안 먹으면 당뇨병은 안 걸린다? 팩트체크 절반만 맞는 이야기입니다. 물론 사탕, 과자, 설탕이 듬뿍 들어간 음료 등 단순당이 많은 음식은 혈당을 빠르게 올리고 체중을 증가시켜 당뇨병의 위험을 높이는 주범 중 하나입니다. 하지만 단맛만이 당뇨병의 원인이라고 생각한다면 큰 착각입니다. 진짜 원인은 총칼로리 섭취량과 비만에 있습니다. 단 음식이 아니더라도 고지방, 고칼로리 음식 튀김, 기름진 고기 등과 과도한 탄수화물인 쌀밥, 밀가루 등 섭취는 체내 지방을 축적시키고 이는 인슐린의 기능을 떨어뜨리는 인슐린 저항성을 유발합니다. 즉, 췌장을 지치게 만드는 것은 비단 단맛뿐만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따라서 건강한 식단 관리는 단순히 단 음식을 피하는 것을 넘어 전체적인 식사량을 조절하고 다양한 영양소를 균형 있게 섭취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오해 2. 당뇨병은 뚱뚱한 사람만 걸리는 병이다? 팩트체크 절대 사실이 아닙니다. 마른 당뇨라는 말이 있을 정도로 정상 체중이거나 오히려 마른 체형임에도 당뇨병으로 진단받는 환자는 전체 당뇨 환자의 상당수를 차지합니다. 특히 한국인을 포함한 동아시아인은 서양인에 비해 췌장의 크기가 작고 인슐린 분비 능력이 선천적으로 낮은 유전적 특성을 가지고 있어 비만하지 않아도 당뇨병에 걸릴 위험이 상대적으로 높습니다. 마른 당뇨의 주요 원인은 다음과 같습니다. 근육량 부족. 근육은 우리 몸에서 포도당을 가장 많이 소모하는 엔진입니다. 겉보기엔 말랐지만 운동 부족으로 근육량이 적다면 식사 후 남는 포도당이 효과적으로 처리되지 못해 혈당이 오르기 쉽습니다. 내장지방. 팔다리는 가늘지만 배만 볼록 나온 올챙이형 체형은 내장지방이 많다는 신호입니다. 내장지방은 인슐린 저항성을 높이는 주범으로 마른 비만 환자에게 당뇨병을 유발하는 핵심 원인입니다. 불규칙한 식습관 및 스트레스, 잦은 결식 후 폭식, 스트레스로 인한 과식 등은 췌장에 큰 부담을 주어 기능을 저하시킬 수 있습니다. 체중이 정상이더라도 안심은 금물입니다. 꾸준한 근력 운동으로 근육량을 늘리고 건강한 식습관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해 3. 당뇨약은 한 번 먹으면 평생 못 끊는다? 팩트체크 반드시 그렇지는 않습니다. 많은 환자들이 평생 약을 먹어야 한다는 부담감 때문에 약물 치료를 거부하거나 미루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이는 매우 위험한 생각입니다. 당뇨병은 완치가 아닌 관리의 개념으로 접근해야 하는 만성질환이며 약물은 합병증을 막고 건강한 삶을 유지하기 위한 가장 효과적이고 중요한 수단입니다. 초기 당뇨병 환자의 경우 약을 끊을 수도 있습니다. 만약 진단 초기에 약물 치료와 함께 식단 조절, 꾸준한 운동, 체중 감량 등 철저한 생활 습관 개선을 병행하여 정상 혈당을 오랫동안 유지한다면 의사의 판단하에 약물 복용을 중단하거나 줄여볼 수 있습니다. 이를 당뇨병 관해 remission 상태라고 합니다. 하지만 이는 결코 완치를 의미하지 않으며 생활 습관이 예전으로 돌아가면 언제든 다시 혈당이 오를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약을 평생 먹느냐 아니냐가 아니라 의사와의 긴밀한 상담을 통해 현재 내 몸 상태에 가장 적합한 방법으로 혈당을 꾸준히 관리하는 것입니다. 약에 대한 막연한 두려움으로 치료 시기를 놓쳐 무서운 합병증을 얻는 것보다 적극적인 관리로 건강을 지키는 것이 훨씬 현명한 선택입니다.